칠월 십이일 새벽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본문은 이사야 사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매일 성경 본문에 따라 어제 야고보서가 끝이 나고 오늘부터 이사야서를 살펴볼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라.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오늘부터 이사야 사십 장 살펴보면서 이사야에 대한 내용을 하나님 앞에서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특별히 오늘 눈에 띄는 것은 사십 장 일 절에 있는 문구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죠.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입니다. 아, 위로라는 단어는 우리가 그 단어 자체만으로도 들으면 기분 좋은 언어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기 성경에서 말하는 위로는 우리가 단순히 현실의 고민과 현실의 고통을 잠시 뒤로 하고 우리가 술을 먹거나 마약을 하는 것처럼 잠시 그것을 잊어버리면서 그러한 고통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고통을 안고서 죄를 지나와서 얻게 되는 위로입니다.
아, 여기서 말하는 위로는 죄와 형벌을 지나와서 그 끝에 이르러서 하나님의 크기를 마주한 채 얻게 되는 위로라는 말입니다. 아, 그것은 우리가 앞서 이사야의 앞에 있는 내용을 통해서도 알 수 있는데요. 지금 사십 장부터 시작하나 이 사십 장 전에 있는 내용이 삼십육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 히스기야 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히스기야 이 왕의 역사가 중간에 낀 것은 의미가 있는데요. 열방들에 대한 심판을 다 얘기를 하고 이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죄도 지적을 했던 선지자의 외침이 나중에 히스기야 왕의 구체적인 역사로 이어집니다. 굉장히 생뚱맞아 보이나 히스기야 왕의 개인적인 역사 속에서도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어떻게 표현되고 있는가를 우리가 목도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앗수르가 쳐들어오는 위기 상황 가운데서도 히스기야를 통하여서 남유다를 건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앞에서 보기도 하고요. 히스기야 왕이 병이 나는데 기도해서 엎드렸더니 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기도 하죠. 이후에 히스기야 왕이 바벨론 신하들을 초청해서 모든 자기 안에 성 내의 물건들을 보여주죠. 이러한 오만함 때문에 결국 바벨론이 침공을 하여서 남유다를 칠 것이다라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기도 합니다. 이렇듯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려있다. 모든 개개인의 역사뿐만이 아니라 한 나라의 역사, 나아가서는 전 세계의 역사, 우주의 역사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지배하고 있고 하나님이 이끄시고 있다라는 것이 이사야 전반에 걸친 이사야서 선지자의 외침인 것입니다. 그런 외침으로부터 사십 장이 펼쳐지는 건데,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라는 선언이 시작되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의 죄와 그로 인해서 받을 형벌을 외면한 채 현실을 묻어버리고 하나님께서 마냥 받아주시는 위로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도 목도하고 그 죄로 인한 우리의 형벌을 마주한 채 형벌의 시기를 지나고 나서 그 끝에 우리가 비록 연약할지라도, 우리가 죄로 넘어진다 할지라도, 우리의 너무나 못난 모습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 할지라도 그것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리심 때문에, 하나님의 지배하심 때문에, 하나님의 인도하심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을 넘어서 하나님의 완성으로 이끌 것이라는 그 하나님의 신실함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위로를 얻는 겁니다. 우리 때문에 위로가 아니라, 우리의 현실을 외면하고 얻는 위로가 아니라 우리의 모든 현실을 겪어내고 낸 다음에 하나님의 어떠함 때문에 얻게 되는 위로, 그것을 지금 사십 장 일 절에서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많은 혼란의 시기에, 어려움의 시기에 우리의 못남을 넘어서서 여전히 신실하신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생각하며 다시 한번 위로를 얻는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위로를 얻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이 절 이렇게 이어집니다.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앞에서의 위로가 우리의 죄와 형벌의 현실을 넘어서서 결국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완성하심을 통해서 얻게 되는 위로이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끝나고 나서 얻게 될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일러두죠. 그래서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라. 마음에 닿도록 말씀을 심는 것이 위로인데 왜 그것이 위로로 오게 되냐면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노역의 때가 끝났고 죄악이 사함을 받았고 형벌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의 못남과 우리의 부정과 부패와 연약함 속에서 얻게 되는 형벌의 때를 지나고 나서 여전히 우리가 완전히 망하지 않는 것은 형벌의 때를 지나고 나서 얻게 되는 하나님의 완전함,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이끄심 때문에 그 모든 것을 지나고 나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얻게 되는 위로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삼 절부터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삼 절 한번 읽어드리죠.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위로를 전하면서 소리라고 언급하죠. 존재가 아니라 존재가 바라는 소리입니다. 삼 절에서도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육 절에 보면 말하는 자의 소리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리고 구 절에 보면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라고 얘기하면서 그가 힘써 소리를 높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언급이 소리로서 표현되어 있는 것은 굉장히 의미심장하겠습니다. 어떠한 사람이 소리를 높이는지에 대해서 지금 본문 말씀이 잘 드러내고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모든 대상이 다 여기에, 즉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모든 대상이 여기에 담겨 있기도 하거니와 사실상 그 존재 자체가 중요하진 않기 때문입니다. 앞에서도 우리가 언급했듯이 우리의 존재는 형벌받아 마땅하죠. 그래서 우리 존재 자체를 볼 때는 희망이 없습니다. 위로를 얻을 수가 없죠. 하지만 우리 존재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다스리심 때문에 우리가 거기서 위로를 받는 것인데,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하는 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우리 존재를 넘어서 내가 바라고 있는 소리의 내용에 집중하게 합니다.
나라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누구냐에 대한 것이 아니라 그 백성이 바라고 있는 소리며 그 소리의 내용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삼 절 읽죠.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랍니다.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랍니다. 이 소리로서 바라는 내용이 우리 백성을 향해서 어떤 일을 하게끔 다시 한번 인도하냐면 하나님의 길을 예비하는 것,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는 것으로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하고 있습니다. 왜 이러한 말을 하게 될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오시는 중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요. 하나님께서 오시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주저앉거나 그 자리에 멈춰 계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할지언정, 하나님의 일하심을 목격하지 못할지언정, 하나님은 정말로 쉬었던 분이 아니라, 주저앉았던 분이 아니라, 잠자고 있었던 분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의 신실하심 가운데 그 일을 이루어내셨죠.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우리에게 점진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께서 점진적으로 다가오는 그 길을 다시 한번 닦아내는 것입니다. 정결하게 하는 것입니다. 평탄하게 하는 것이죠. 그게 우리의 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다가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죄와 형벌의 비참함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바라보노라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내시고 있고 점진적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기에 우리의 할 일은 그 길을 닦는 것입니다. 평탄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세례자 요한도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 이 이사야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길을 예비했던 것이고, 그러한 예비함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본인의 삶을 드러내시며 가르쳤던 것이죠. 우리도 여전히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할 일은 지금 당장 예수님의 재림을 꺼내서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다가오고 있는 예수님의 시기를 다시 한번 그 길을 닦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다가오고 계시고 우리에게 그 약속을 이루어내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우리는 여전히 그 길을 평탄하게 하는 것, 우리에게 오시는 그를 바라보는 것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 절 이렇게 얘기하죠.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시면 어떠한 일이 발생하느냐? 골짜기마다 돋우어진답니다.
여러분, 이 내용을 한번 잘 헤아려 보시겠습니까? 우리의 삶은 휘황찬란하죠. Up, down이 심합니다. 수많은 롤러코스터 같은 우리의 삶이 있죠. 높아질 때도 있으며 끊임없이 추락해서 낮아질 때도 있죠. 그러나 그 인생이 끝이 아닌 것은 우리에게 또한 다시 한번 기회가 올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 좋은 일을 겪기도 하며 여러 나쁜 일을 겪기도 합니다. 항상 하나님의 정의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사회적인 불의 앞에 우리가 너무나 나약하게 굴종하고 있을 때가 많기 때문이죠. 아무리 해도 바뀌지 않는 이 사회, 아무리 발버둥 쳐도 우리 스스로가 변하지 않는 우리의 신앙적인 한계, 이 모든 모습 때문에 우리는 체념하기도 하고 그 위기 가운데 어찌할 바를 몰라서 당황하기도 한단 말입니다. 그러면서 서글퍼지죠. 아무리 해도 안 되고 아무리 노력해도 이 사회는 바뀔 것 같지 않기에, 아무리 매달려도 교회는 바뀔 것 같지 않기에 여전히 나락으로 떨어져만 것 같은 그러한 위기 가운데 우리가 하루하루를 감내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닌 것은 하나님께서 그 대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오고 계실 때 골짜기가 메워진답니다. 꺼졌던 골짜기가 돋우어지는 것입니다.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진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날이 기다려집니다. 아무리 해도, 아무리 어찌해도 우리는 완전한 공의를 이 땅 가운데 맛볼 수 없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지탄한들 우리 스스로를 돌아봅시다. 우리 스스로도 아무리 해도 변하지 않고 여전히 그 자리에 머물러 있거나 더 나락으로 떨어져 있는 것을 경험하게 되죠. 비참하고 체념하게 됩니다. 우리가 정말로 신앙이 있는 것인가 회의가 될 때도 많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지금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하나님이 다가오셔서 우리를 만나게 될 그날에 모든 골짜기가 돋우어진답니다. 어떤 그 높은 것도 다시 한번 깎아진답니다. 그래서 고르지 아니한 곳, 너무나 험산한 그곳이 평탄하게 되고 평지가 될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온전한 공의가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이 그 땅 가운데 가득 메워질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사회적인 어떤 불의, 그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완전하심이 이 땅 가운데 가득 메워질 것입니다. 우리는 그날을 고대하고 있으며 그날을 위해서 우리는 그 길을 닦는 인생, 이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우리가 결국 그날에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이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답니다. 하나님의 빛 되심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우리 가운데 나타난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너무나 무지한 상태에서 그것을 경험하지 않는 것만 같고 그 음성이 들리지 않는 것만 같아서 우리의 기분이 다운된 지금 이 상황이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모습을 드러내신답니다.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신답니다. 그래서 온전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우리 가운데 확연하게 공공연하게 드러내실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렇게 우리의 길을 닦아내며 하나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며 하나님께서 평탄하게 할 그날을 고대하고 결국 나타날 하나님의 영광을 기다리라 라는 것을 우리에게 먼저 말하고 있습니다. 육 절입니다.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앞에서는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한다면 두 번째는 말하는 자의 소리입니다. 말하는 자의 소리가 소리를 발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자가 얘기하죠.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그때 우리가 함께 외쳐야 할 말씀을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아. 풀과 꽃과 같아라는 것은 우리가 아무짝에도 굉장히 허무한 인생, 아무것도 우리가 영광을 스스로 취할 수 없는 인생, 밟으면 밟히는 인생, 꺾이는 인생, 시드는 인생을 얘기합니다. 우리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죠. 우리 존재를 바라보면 죄와 형벌밖에 묵상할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볼 때 위로가 오는 것처럼 우리 인생은 들의 꽃과 같은 겁니다. 그러면서 칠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하나님 외에는 어떤 사람도 제대로 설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기운이 불어닥칠 때 우리는 그 영광 가운데 엎드려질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시드는 존재이죠. 영원할 수 없으며 우리 스스로 건강할 수 없으며 우리 스스로 결단한들 우리의 삶을 제대로 일으켜 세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기운 하나면 우리는 다 시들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팔 절 뭐라고 얘기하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정말 아멘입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게 된답니다. 이 서다라는 단어는 쿰이란 단어거든요. 일어나는 것입니다. 일어나서 모든 것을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마르고 우리의 존재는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꼿꼿하게 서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아무것도 아니나 하나님께 위로를 얻는 것처럼 우리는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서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길을, 그 길을 닦게 될 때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이고 우리의 시드는 인생 가운데 영원히 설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베드로전서가 이렇게 인용하고 있는데요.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죠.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우리의 거듭남이 우리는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라 썩지 아니할 씨, 즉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거듭난 겁니다. 그러면서 인용하는 게 이십사 절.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여러분, 정말로 그러합니다. 이사야서의 말씀에 계속 반복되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이끄심, 하나님의 완성입니다. 우리의 존재가 아니라 그래서 다른 어떠한 것도 의지할 것이 없으며 어떠한 강한 열방도 우리에게 도움이 될 수 없으며 오직 하나님만 의지해야 함을, 하나님께 엎드려야 함을, 하나님을 기다려야 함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전히 우리의 말은 시드나 우리의 존재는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만 영원할 것입니다. 지금 이 말씀도 우리가 우리 존재에서 바라는 소리이긴 하나 우리의 존재는 없어지게 되죠. 썩어 없어지게 된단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바라는 그 소리의 내용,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이 교회 가운데, 열방 가운데 우리를 진동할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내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뭔가 좋은 곳으로 펼쳐져서 흔적을 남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썩어 없어질 존재나 모든 세대 가운데 늘 서 있었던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 그것을 내가 증언하고 나의 존재는 사라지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영원히 우리 가운데, 모든 세대 가운데, 모든 역사 가운데 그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들을 불러 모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세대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계속 펼칠 것입니다. 구 절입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라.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 이 자에게 하는 말이 높은 산에 오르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의 아름다운 소식을 힘써 소리를 높여 전하라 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소리를 높여서 전하는 그 내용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을 보라입니다.
이것은 원래 보라라는 힘내라는 단어가 앞에 나와 있는데요. 보라 우리의 하나님을입니다. 보라 우리의 하나님을, 보라 나의 하나님을. 앞에서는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 평탄케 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했다면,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죠. 세 번째는 보라 하나님의 어떠함을 이라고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어떠한 것을 소개하고 있을까요? 십 절입니다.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보라라는 단어가 세 개가 나오죠. 보라 하나님을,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후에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하나님을 보라라고 우리의 초점을, 우리의 심령을 다시 한번 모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보랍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보느라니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우리에게 어떻게 소개되고 있나요? 하나님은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랍니다. 그러면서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랍니다. 우리가 애써 수고한 모든 것들이 이 땅 가운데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나 허무하게 되고 아무것도 완성되지 않는 것 같으나 하나님께서 그 모든 수고함을 기억하셔서 상급이 있고 보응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허무하지 않다랍니다. 우리의 수고가 헛되지 않다랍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하나님의 백성의 여러 행동들을 모아 모아서 하나님의 퍼즐을 완성하고 있으며, 그래서 결국 보응과 상급으로서 우리에게 강한 팔로 나타나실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십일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우리를 목자같이 먹이신답니다. 우리를 품에 안으신답니다. 우리를 온순히 인도하신답니다. 하나님께서 강한 팔로 나타나셔서 결국 우리에게 상급과 보응이 있도록 하시며 우리를 먹이시고 안으시며 온순히 인도하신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완성적인 나타남이라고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위로를 바라보는 것으로 시작하였습니다. 우리의 처지와 상황을 바라볼 때에는 비참하기 그지없으나 여전히 죄가 있고 그 죄로 인한 형벌을 마주할 수밖에 없으나 그것으로 끝이 아니며 결국 다스리시고 완성하시는 하나님의 존재를 보면서 우리는 위로를 얻을 것을 얘기하였습니다. 그러기에 모든 노역의 때가 그칠 때, 형벌이 그칠 때 하나님의 완성이 우리에게 다가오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모든 과정 가운데 다시 한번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 우리의 인생을 살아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시기를 점진적으로 우리에게 완성으로 다가오시는 그 하나님의 길을 예비해야 할 것이며 평탄하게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그 나타난 하나님은 모든 것을 이 골짜기를 돋우어지게 하며 산과 언덕을 다 깎아내리며 고르지 아니한 곳을 평탄하게 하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나타내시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그 영광을 우리에게 드러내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의지할 것은 우리는 풀과 꽃과 같기에 시드나 우리는 죽어 없어지나 흔적이라고는 찾을 수가 없으나 모든 세대 가운데 영원히 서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목하도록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이끌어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보라. 강한 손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실 하나님, 상급과 보응으로 우리의 수고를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먹이시고 품에 안으시고 온순히 인도하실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품고 지금 겪어내는 현실이 암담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공의를 보며 점진적으로 다가오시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며 우리를 품에 안으시는, 먹이시는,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보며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잘 살아내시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은 정말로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주위의 어떠한 상황도, 우리 개개인의 인생도, 모든 세대의 강함도 모든 것이 풀과 꽃처럼 시들게 됨을 우리는 경험하고 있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면서 강한 팔로 나타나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모든 것을 평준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공의를 우리의 마음속에 품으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통하여 참고 인내하며 우리의 인생을 정직하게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각자 개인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 살아내시길 바랍니다.